먼저 제어판 프로그램 제거에서 AMD 카탈리스트 Install Manager를 실행합니다.
자, 창이 하나 뜨죠? 여기서 세 번째 항목인 Express Uninstall, 고속 삭제를 눌러주세요. 이제 Next를 누르면서 진행하면 삭제가 완료됩니다. 드라이버를 삭제하신 후 혹시 남아있을 파일이나 registry를 제거하기 위해 디디유를 다운받아 주세요. 아래 주소에 들어가시면 쉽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받은 디디유의 압축을 풀고 화면에 보이는 Display Driver Uninstaller를 실행해주세요. 복구 포인트를 만든다는 알람이 뜰 건데요. 여기서 확인을 클릭하고 이어서 안전 모드로 시작하겠냐는 알림창이 뜹니다. Yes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컴퓨터가 알아서 안전 모드로 부팅을 해줍니다. 재부팅이 된 후에 자동으로 디디유가 실행됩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빨간 칸에 있는 Clean and Reset을 눌러주시면 제어판으로 지워지지 않았던 파일들도 삭제되고 다시 재부팅이 시작됩니다. 이제 원하는 드라이버를 다운받은 후에 Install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Install Manager가 등장합니다. Install Manager의 안내에 따라 설치를 진행하면 업데이트가 완료됩니다. 완료 후에 꼭 재부팅 해주시고요.